안녕하십니까, 임성재 TV 인사드립니다. 유튜버 분들이 엄청나게 군침을 흘릴 만한 G seven X Mark three가 출시하면서 캐논 이미지 게이트웨이를 이용해서 라이브 스트리밍과 그 다음에 유튜브 영상을 카메라에서 바로 업로드하는 방법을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고, 이 영상을 보신 G seven X Mark three의 예비 구매자 혹은 구매자 분들에게 라이브 스트림과 유튜브 영상을 바로 업로드, 실시간 스트림 서비스를 하는 방법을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G seven X Mark three를 처음 구매를 하게 되면 와이파이 메뉴 안에 보시면 라이브 스트리밍과 그리고 유튜브 영상의 아이콘이 없습니다. 캐논 홈페이지의 고객 지원에 이오에스 디지털 솔루션 디스크를 해당 각 버전에 맞는 프로그램을 설치를 하시고요. 설치 마지막에 보시면 캐논 이미징 게이트웨이라는 곳에 등록을 하겠습니까? 라고 나오는데요. 이때 그렇습니다 라고 하시면 캐논 이미징 게이트웨이라는 홈페이지가 따로 열리고요. 이곳은 캐논 이미징 코리아와 아이디가 같이 쓰지 않기 때문에 새로운 계정을 하나 만드시는 게 좋습니다. 이게 처음에는 이 화면이 보이지 않을 건데요. 이 클라우드 그림이 있는 메뉴를 들어가시고요. 그 다음에 구름 모양의 클라우드를 선택을 합니다. 사용하시는 무선 공유기를 선택을 하시고요. 그리고 무선 공유기에 비밀번호가 걸려 있다면 비밀번호를 넣어줍니다. 그 다음 나의 이메일 주소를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활성화 코드를 넣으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활성화 코드를 임의적으로 뭐 저 같은 경우는 일일일일이라고 보통, 어, 적어서 확인을 했더니 캐논에서 이메일을 하나 보내줬고요. 거기서 다시 들어가게 되면 시작이라는 버튼을 누를 수 있습니다. 그 이후에 제가 좀 전에 비밀번호를 가상으로 넣었던 일일일일을 넣게 되면 캐논 이미지 게이트웨이가 실행이 되고요. 그 이후에 웹 서비스 설정에 들어가시게 되면은요, 유튜브와 그 다음에 라이브 스트리밍과 유튜브를 기본적으로 제 계정과 연동을 시켜줘야 돼요. 그렇게 해서 유튜브 계정과 연동을, 그러니까 설정을 눌러서 연동을 시켜 주시고요. 그리고 제품의 표시에 on을 시켜 놓-, 놓습니다. 그런 다음에 다시 G seven X Mark three의 클라우드에 다시 가셔가지고요. 어, 클라우드 업데이트 설정을 하시면 돼요.
웹 서비스 업데이트를 하시면 되고요. 그렇게 됐을 때 유튜브와 라이브 스트림 그리고 캐논 이미징 게이트의 아이콘이 활성화가 됩니다. 그 다음 라이브 스트리밍을 켜셔야 되는데 이걸 키시기 전에 유튜브 홈페이지를 들어가시고요. 이쪽에 보시면 실시간 스트리밍을 시작을 버튼을 눌러주셔서 내가 원하는 제목과 그 다음에 언제 촬영할지를 설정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다시 G seven X mark three의 라이브 스트림 버튼을 누르고 그 다음 접속이 되는데요. 그 다음에 그 오른쪽 위에 빨간 버튼을 누르게 되면 라이브 스트리밍이 바로 시작이 되고요. 그 다음에 유튜브 채널은 G seven X mark three로 찍은 영상을 바로 유튜브에 업로드 할 때는 유튜브 버튼을 누르고 유튜브 영상을 올리면 되겠습니다. 간단하게 오늘 영상은 캐논 이미징 게이트의 라이브 스트리밍과 유튜브를 연동하는 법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어, 다음 시간에는 G seven X mark three 사용 설명서와 간단한 제품 리뷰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